네, 안녕하세요. 클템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시즌 시작입니다. 서머 시즌 스타트. 그래서 약간 많이 궁금해하시는 것들 얘기하면서 하나 이렇게 좀 클립을 깔끔하게 따려고 해요. 일단 가장 많이 들어오는 질문 중 하나가 그래서 해설 언제 하냐, 이, 이게 좀 많거든요. 해설 언제 함? 일정이 어느 정도 지금 픽스가 돼서 말씀드리면 월, 목은 첼코, 챌린저스 코리아 이 부 리그 중계를 진행하고요. 그 다음에 수, 금, 토, 일은 LCK, 네. 이렇게 사 일 진행합니다. 그래서 일단 주 육 일 이런 식으로 잡혀 있고요. 챌린저스 코리아가 이번 시즌이 마지막이기 때문에 좀 더 의미 있고 더 저도 더 열심히 한번 임해볼까 생각 중이에요. 그리고 LCK 같은 경우도 뭐 언제나 그렇지만 또, 마, 또 많은 변화도 있었고 좀 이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재밌을 것 같고, 그다음에 기타 뭐 하여튼 이것저것 또 뭐 다른 방송이나 하겠죠. 그래서 연결되는 게 이제 뭐 갬방을 주기적으로 한 번씩 물어보는 분들이 계세요. 갬방 언제 하냐. 근데 갬방은 제가 보통 이제 중계 일정이나 다른 스케줄을 소화하고 집에 와서 방송을 키니까 뭐 빨리 켜도 열한 시, 늦게 켰을 때 정말 늦게 킬 땐 뭐 두 시, 세 시에도 킬 때도 있어요. 새벽. 그래서 저녁 열한 시에서 새벽 이렇게 두세 시 사이에 보통 켜서 대충 다섯 시, 여섯 시 사이 뭐 이런 식으로 진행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것도 맨날 나오는 질문이지만 한 번 더 읊어드리면, 그래서 잠은 언제 자요 이런 거. 제가 보통 일정이 어떻게 되냐면 갬방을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대충 아홉 시 정도까지 해설 준비, 뭐 이것저것 다른 대회나 뭐 솔랭이나 뭐가 됐든 분석이나 이런 거를 좀 하고 그 다음에 보통 취침을 해요. 제 하루 일과가 이런 식으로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잠 언제 자요 뭐 이런 질문 많으셔서. 그래서 잠을 적게 잘 때는 적게 자는데, 근데 많이 잘 때는 또 되게 많이 자요. 전 쉬는 날에는 보통 잠을 하루 종일 잘 때도 있고 그래가지고 많이 잡니다. 그러니까 막 너무 걱정하실 건 없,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컨디션 관리 많이 하니까. 이렇게 정말 오래 살아서 안 피곤해요. 이게 내 이런 생활 패턴이 시작된 게 나도 옛날이라서 좀 헷갈리는데 엄밀히 따지면 중학교 때부터요. 제가 올빼미 생활을 중학교 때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때 올빼미 생활했던 애송이들 뭐 다 제가 제끼고 하여튼 아니 뭐 하여튼 좀 약간 애드립 쳐봤고요. 그래서 중학교 때부터 이렇게 살았어요. 이십 년이 넘었지 거의.
제가 원래 학교 다닐 때도 학창 시절에도 그러니까 뭐 중, 고 막 이럴 때, 뭐 대학교 때는 말할 것도 없고 중고생 시절에도 게임을 너무 하고 싶은데 게임을 할 시간이 없잖아. 어? 게임을 언제 맨날 학교에선 학교 가고 끝나고 학원 가고 이러니까 게임할 시간이 없잖아. 그래서 찾은 게 아, 새벽에 게임하면 되겠구나. 예? 그래서 어릴 때 이제 새벽에 게임을 많이 했죠. 그 다음에 잠은 학교 가서 잔다는 아니었고 딱 그 정확히 쉬는 시간, 점심시간, 음? 이럴 때 그냥 무조건 자는 거지. 특히 점심시간. 보통 이제 혈기 넘치는 애송이들이 점심시간에 나가서 인싸들이 나가서 축구하고 놀고 어? 막 뛰어놀고 이러잖아. 나는 이때 그냥 무조건 숙면. 그럼 이제 좀 커버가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중학교 에피소드 내가 옛날에 얘기해줬나? 맨날 새벽에 겜질을 하니까 사실 저희 부모님이 맞벌이셨는데, 그래가지고 애가 맨날 게임 새벽에 하고 공부도 못하고 이러니까, 그리고 바둑만 어? 하루 종일 하다가, 제가 바둑 연구생이었다가 초등학생 때까지 다섯 살 때부터, 아 이거를 또 역사를 갑자기 들어가네. 제가 다섯 살 때부터 초육까지 바둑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때 당시 연구생까지 가가지고 하여튼 개빡세게 했는데 관뒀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약간 방황을 하는 거죠. 게임 이제 다시 막 게임 엄청 하고 막 이러면서 방황을 좀 하니까 공부도 못하고 갖고 이제 아빠랑 일종의 쇼부를 봤죠. 엄청 혼났었거든. 또 맞벌이셔서 신경은 많이 못 쓰시지만 그래도 이건 아니다 싶으니까 애가 와가지고 새벽에 몰래 게임하는 게 말이 돼? 그래가지고 십 등 안에만 들어라. 그럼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게 해줄 테니까 십 등 안에만 들어. 이렇게 딱 서로 쇼부를 쳤어요. 그때 당시 아빠랑. 그래서 십 등 안에 들었어. 중학교 때부터. 중이 때부턴가 언제부턴가 하여튼 십 등 안에 들기 시작했지. 그래서 제 인생 원칙이 결국 크게 대원칙이 두 개란 말이야. 공부랑 게임이었어요. 이 프로게이머 하기 전까지. 그래서 내가 맨날 이 잠 시간이 바뀐 게 왜 그러냐면 나도 이렇게 살고 싶어서 사는 게 아니라 게임을 하고 싶은데 할 시간이 잘 때밖에 없으니까 게임을 새벽에 하는 거예요. 그리고 공부도 해야지. 그럼 공부는 언제 하냐? 공부는 수업 시간에만. 공부는 수업 시간에만 죽어라 합니다. 그래서 제가 내신충이었죠. 예. 이거 꼭 나쁜 의미는 아니고 내가 수능은 좀 못 봤는데 제가 내신은 또 기똥 찼지. 전교권에서 맨날 놀았으니까. 그래서 수시로 학교 갔고 하여튼 뭐 그런 스토리가 있습니다. 나는 뭐 인싸들처럼 뭐 밖에서 안 놀아. 그 축구 그런 걸 왜 해? 그 약간 체력 손실나게, 체손실나게. 어? 그냥 시간 남으면 처 자는 거예요. 무조건 자. 게임해야 되니까 공부해야 되고. 그래서 계속 이렇게 게임 공부 게임 공부 게임 공부 이것만 했죠. 개 아싸. 근데 뭐 이거 나름 난 좋았어. 행복했어. 대학교 때도 똑같았어. 하여튼 자 그렇고 음, 그 뭐지? 아, 그래서 스케줄 얘기하다가 이 지경이 됐네. 아니 맨날 이 자는 거 관련해서 물어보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laughs> 아, 근데 뭐 이게 얘기하다 보면 곁다리 스토리들이 되게 많아. 대학교 때도 그렇고, 대학교 때도 똑같았어. 대학교 때 또 핵심이 뭐냐? 아, 이거는 좀 꿀팁이었는데, 대학교 때도 똑같이 이렇게 생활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대학교 때 가장 손실이 많이 났던 게, 어? 교손실이야, 교손실. 교통손실. 제가 이제 분당에서 중앙대를 이제 버스로 다니는데 왕복 대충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 걸렸거든요. 지하철을 탄다 그래도 뭐 어쨌든 간에 한 대충 세 시간 이상 걸렸어. 왕복으로. 가는데 편도 세네 시간이 아니라 왕복하면 세네 시간. 그래서 이 교손실을 이때 또 공부를 하는 거지. 그럼 이게 또 꿀이에요, 꿀. 딱 수업 듣고 교통 안에서 계속 다 공부해. 그럼 그날 공부 다 끝내거든요. 시험 공부를 안 해도 돼. 끝내고 집에 가서 게임 또 하루 종일 하지. 게임 하루 종일 하고 공부는 무조건 버스랑 대학교에서만. 이렇게 해서 또 장학금을 받았죠. 하, 지렸지. 그래서 뭐 여러분 다 이게 저도 솔직히 공부 뭐 잘했던 것도 아니고 나도 잘 모르지만 남는 시간을 어떻게 쓰냐가 핵심이야. 시간이 남는 거를 그것만 잘 써도 내가 볼 때는 되게 좀 남들보다 한 발자국이라도 더 나아갈 수 있지 않을까? 조금이라도 더 많이 할 수 있지 않나 이 생각이 들어. 예. 뭐 다 부질없어요. 근데 지금 제적당해가지고. <laughs> 제적당해서 다 부질은 없는데 한번 그렇습니다. 여튼 롤체 안 하십니까? 뭐 삼국지 안 하십니까? 이, 이 질문도 많은데 여기 말씀드리면 롤체는 진짜 올스타전 때 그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올스타전 언제더라? 뭐 시월인가 십일월인가 그때쯤으로 예정되어 있으니까 앞으로 안 할 거예요. 못해! 시간도 없고 시간 아까워 솔직히. 왜 롤체에 빠졌었는지는 또 영상 올려놨던 게 있죠. 협곡이 좀 많이 개같아가지고 롤체에 내가 어찌 보면 좀 일종의 일종의 표현이 맞을지 모르겠는데 좀 바람을 핀 거지 내가. 내가 협곡을 진짜 근 십 년 동안 이렇게 음? 멋 빠지게 했는데 내가 이렇게 롤체를 많이 할 줄 몰랐어. 그러니까 내가 거의 처음으로 따지고 보면 협곡에서 내가 이렇게 어? 바람을 핀 거야. 어? 이게 어찌 보면 그만큼 요즘 좀 힘들었어. 요즘 지금도 힘들어. 이 말하고 있는 이 순간에도 힘들어. 삼국지도 마찬가지야. 삼국지는 근데 지금 음, 스포는 안 할게요. 근데 이제 거의 끝났고 영상 차근차근 나중에 시간 날 때 올라갈 겁니다.
하여튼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제가 어 지금 요 근래 상황이 어떤지 브리핑을 해드리면, 이제 다 일에서 중간에 롤체로 한번 바람도 폈고, 어? 삼국지도 하고 왔다 갔다 거리고 뭐 다 이, 삼까지 또 갔다가 지금 다 사까지 갔어. 결국 지금 다 사까지 수직 하강을 했죠. 몇 달 사이에. 근데 진짜 많은 걸 느꼈고 좀 많이 개빡치기도 하고 현자도 됐고 하여튼 막 복잡해요. 좀 신경도 복잡하고 많이 고통스러워. 많이 고통스러웠어 정말로. 지금도 고통스러워. 내가 오늘만 해도 탈주한 애들 한 두 번 만났나? 서로 싸우고 패드립하는 애들 오늘만 해도 벌써 한 두세 번 만난 것 같은데 너무 많아. 그런 애들이. 그런 판이 너무 많고 그런 애들이 너무 많아. 고통스러워. 근데 정말 아이러니하게 게임은 쉬워. 게임은 쉬워진다. 이제 내가 게임 자체는 되게 쉬워. <laughs> 그냥 하면은 애들이 못하니까. 어, 되게 쉽네. 근데 이제 아군이 어떻게 하냐 그 문제인데. <laughs> 제가 나중에 이것도 중간중간 계속 이제 시즌 중에 또 다시 천천히 한번 올려볼게요. 네. 천천히 계속 올려서, 어차피 올리는 게 어렵진 않으니까. 네. 개웃긴 거. 롤체는 마스터. <laughs> 아니 근데 롤체는 마스터 달기가 너무 쉬운 게 이건 나만 잘하면 되니까. 협곡은 나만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 롤체는 나만 잘하면 되니까 마스터 달기 쉽지 막말로. 아, 이런 얘기하면 좀 건방진가? 아, 나는 뭐 나름 나도, 나도 나름 재능은 있으니까 게임에. 하여튼 협곡은 너무 개같아. 협곡은. 아, 짜증나. 그렇고, 그래서 이거 좀 다른 얘기인데 제가 어, 요 몇 달 사이에 솔직히 좀 많은 큰 현자 타임이 왔어. 지금도 조금 있어. 너무 많이 만나니까, 진짜 이상한 애들을 많이 만나니까 이제 노이로제를 넘어서서 사람에 대한 이제 짜증과 화가 막 생기는 거야. 그럼 너무 막 화도 나고 열정도 좀 사라지는 것 같고. 그래서 지금 좀 뭐 방송을 좀 당분간 쉴까 이런 것도 고민은 하고 있어요. 이거를 내가 좀 억지로 이렇게 한다고 해서 능산 아니구나. 이거는 사람들한테도 되게 어? 민폐 같다, 힘든 것 같다, 막 이런 생각도 들고. 내가 좀 기분 좋게 어? 언제나 따지고 보면 시청자들은 내 아픔을 모르잖아. 어차피 내 고뇌를 모르잖아. 당연하잖아. 그 강호동 씨가 했던 명언 있잖아. 시청자들은 어차피 중간중간 스쳐 지나가기 때문에 그 방송인 입장에서 내가 아무리 화가 나고 슬픈 일이 있고 뭐든 간에 그래도 나는 즐겁게 항상 티를 안 내고 재밌게 해야 된다. 뭐 이런 명언을 하셨다고 하잖아. 그 되게 맞는 말이거든. 정말 좋은 말씀이야. 내가 아무리 빡이치고 짜증나고 슬퍼도 원래 그걸 티를 내면 안 돼, 많이. 어차피 이 사람들은 모르거든. 공감을 해주기보다는 오히려 더 짜증나거든, 같이. 아, 왜 저래. 재밌게 방송 보러 왔는데 와가지고 어? 텐션 개 쓰레기 같고 어? 짜증만 내고. 나도 그걸 이해는 해. 저도 이해는 하는데 그게 너무 안 된 거지, 요즘. 왜? 너무 힘들었으니까. 진짜 이해를 해달라고 말하는 건 아닌데 뭔지 상황이라도 말씀드리면 하루에 어? 다섯 판을 해. 세네 판이 오픈 미 패드롤이 나와. 어, 뭐, 그, 뭐 패드립, 쓰레기들 이런 애들이 세네 판이 나와. 다섯 판을 하면. 그러니까 막 미치겠는 거야. 나도 이거를 티를 내기 싫어도 텐션을 좀 올리고 싶고 막 좀 재밌게 하고 싶어도 아, 막 돌아버리는 거예요, 진짜. 막 그런 거예요, 하여튼. 근데 근데 그래도 재밌게 해야 되는데 내가 아직 아마추어인 거지. 그러니까 내가 왜 이렇게 화가 나나 그 스스로 고민을 많이 해봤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풀 데가 없어서 그래. 풀질 못해서 그래. 이게 좀 제일 큰 것 같아. 같이 쌍욕하고 같이 채팅질하고 좀 같이 정치라도 하고 같이 좀 뭔가 이렇게 나도 좀 분출할 수 있으면 좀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맨날 이렇게 손발 다 묶이고 입 막히고 입 막히고 어? 개처맞잖아. 심지어 그러다가 그러다가 혼자 게임하고 막 열심히 하고 어쨌든 하다 보면은 걔 또 쓰레기처럼 못할 때도 있어. 나도 나도 다 못할 때 있는 거 알아. 또 못해. 그럼 귀신같이 또 커뮤니티에서 또 어? 걔 공격당해 또. 그러니까 막 이런 게 나를 막 미치게 만드는 거지. 아, 막 스트레스가 너무 이빠이인 거야, 말 그대로. 반격도 못해. 뭐만 하면 주기적으로 개처맞아. 나를 싫어하는 사람이 너무 많은 것 같은 어떤 피해의식 막 이런 거. 막 이런 것도 막 생기고 대인기피증도 더 심해지고. 제가 사실 대인기피증이 좀 있어요. 내가 원래도 공황장애랑 대인기피증 이런 게 좀 있는데 원래 옛날부터 말을 많이 더듬었었으니까 사람에 대한 그 고통이 좀 있단 말이에요. 사람에 대한 불신 같은 게 원래 있어, 어릴 때부터. 근데 막 그런 것도 막 중간중간 더 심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 막 그런 것 같아. 이런 식의 심리적 압박도 좀 심한 것 같아요. 네.
그래요. 채팅 차단 어떠냐고 물어 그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내가 처음부터 올 차단을 하면 그것도 커뮤니티 올라가. 욕을 먹고 패드립을 당하고 차단을 하면 오케이인데, 처음부터 다 차단을 해버리면 또 문제가 생길 여지도 있어요. 이게 잘못하면. 그걸 계속 차단하면서 게임을 하면 누가 또 악의적으로 또 올릴 수 있어. 해설가 클템, 응? 아군들과 소통 계속 안함 이러면서 또 올라가. 진짜. 그런 것도 신경 써야, 그런 것도 신경 써야 돼요. 나는 숨만 쉬어도 나를 저격하고 선나라는 애들이 많아가지고 이거, 이거 농담같이 보여도 진짜야. 와, 뭐 클템 뭐 개 오바 떠는 거 아니야? 근데 그게 현실이야. 나도 짜증나. 나도 나도 내가 왜 이렇게 어? 관심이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는데 그래요. 아 여튼 아 그리고 여튼 욕은 끊었잖아 그래도. 응? 내가 이런 과정 속에서 아직 욕을 안 풀고 있어. 지금 욕 끊은 지 삼 년 넘었잖아. 이 삼 년 넘은 이 수양을 어떤 내 이 이거를 깨기 싫어. 이거를 <laughs> 계속 쌓고 쌓고 쌓, 쌓아서 이 정신 수양으로 <laughs> 계속 또 끌어올려야지. 아 그리고 이거를 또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 게 뭐 진짜 욕을 뭐 안 하세요? 뭐 욕을 싫어하세요? 이런 분이 아직도 가끔 있어요. 자, 여기만 말씀드리면 제가 라이브 아프리카 방송에서 욕을 끊었다는 거예요. 아, 라이브 아프리카 방송에서만 이제 생방송일 때 욕을 끊었다는 거지, 욕을 되게 좋아해요. 옛날에 그 간나 안 간나 어? 이거부터도 그렇지만 원래 화제가 됐지만 원래 욕하는 거 되게 좋아해. 지금도 욕 많이 해요. 단지 어, 더 정확히 얘기하면 집에서 욕을 안 하려고 최대한 이제 노력을 한다, 이 개념인 거지. 아, 하고 싶어하는 컨텐츠 몇 개 말씀드리면 이건 계획이에요. 계획. 누구나 계획은 있지. 일단 첫 번째 롤국지. 근데 이거는 대야 어떤 이건 약간 대하 드라마급이야. 이걸 간단하게 할 수가 없어. 내가 약간 이거를 유사 유사 토전사, 내 계획 자체는 토크멘터리 전쟁사처럼 약간 패널 몇 명이랑 자료 쫙 해가지고 이렇게 하고 싶거든. 근데 솔직히 좀 많이 힘들 것 같아가지고 약간 느낌을 바꿔서 어? 요즘 침착맨님 말씀하시는 것처럼 혼자서 그냥 야부리를 털까? 어? 혼자서 그냥 어? 터는 식으로 해볼까? 간단하게 뭐 이런 것도 고민 중인데 아 어렵다. 이게 그냥 하기가 쉽지가 않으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이거랑 하나 또 하는 게 뭐 하고 싶은 게, 아 이거는 조만간 할 수도 있겠다. 제가 어떤 역체 포지션에 대한 거를 좀 이것도 어, 기회를 한번 만들어서 제대로 한번 자료 조사랑 해가지고 한번 이렇게 좀 만들어보는 이런 시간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기회가 되면. 그 다음에 이것도 원래 지금 하려다 말았어. 역체팀.
가장 임팩트 있었던 롤드컵 우승팀 뭐 이런 거. 이것도 원래 자료조사를 어느 정도 하다가 폐기됐는데 지금 시간이, 그러니까 막 하다 보니까 또 귀찮아가지고 뭐 이것도 원래 하려고 했었고, 뭐 기타 기타 먹방 및 뭐 약간 대물 그 대물 부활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이것도 모르겠다. 정말 소름 돋는 거. 아주 입은 그냥 번지르르 하지. 근데 이거 과연 내가 할까 오래 가기 전에? 그건 지켜보죠. 이제 또 시즌 들어가면 새벽 두 시에 와가지고 힘들어요, 무기력해요, 그냥 게임 몇 판 하다 가겠습니다 뭐 이러면서 또 그렇게 될 것 같긴 한데. 자, 그래서 이왕 이 뭐 이제 퇴근하도록 할게요. 다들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요. 시즌 중에 또 열심히 재밌게 노력해 보겠습니다. 안녕, 유박.